오빠 먹고 싶은 것도 골라봐. 와, 너무 미쳤어.
아, 너무 행복해.
와, 미쳤다.
와, 소금빵 진짜 부드러운데? 베이글도 그러네? 음,
와, 베이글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
맛있다.
떡이야.
그러니까. 우와.
우와.
바삭해. 끝에 먹어봐.
음.
정말 먹어.
음. 쫀득한.
맛있다.
진짜 충격적이야. 반죽이야.
음.
베이글보다 맛있는 것 같아.
다른 맛도 궁금하네.
음. 와. 막 초코 이런 것도 진짜 맛있겠다.
쫀득해?
어.
우와.
진짜 쫀득해. 와.
그냥?
왜?
맛있다.
음.
향긋하다.
음, 완전 향긋해. 나 런베브보다 좋아할 것 같아. 와, 대박이다.
화장실이 괜찮아.
진짜?
어. 어.
와, 와, 겁내 고소해.
그랬나?
응.
오늘 맞나?
몰라. 진짜 맛있다.
뭔가
강력 조절이 가는 거지. 누가 예전에 먹으러 오려고 해가지고.
그때 나 마스크 쓰고 갔었어. 사람 진짜 많다.
줄 장난 아니다. 아티스트 그 이상이야. 그래놀라 크기들이 장난 아니야.
음.
빵치즈.
음, 진짜 황치즈 가루가 가득 묻어있어요. 진짜 짭짤해. 음, 약간 일반 그래놀라랑은 되게 다르다. 보면 보통 오트밀이 박혀있는데 얘는 오트밀이 아니에요. 오트밀 들어가네? 근데 현미가 되게 많은 느낌? 그리고 오트밀이 납작한 오트밀이 아니야. 진짜 황치즈 분말 맛이에요. 덩어리가 진짜 커요. 불리기 전 납작 누룽지. 아, 미쳤다. 그럼 소분해뒀는데 그것도 다 먹어. 진짜 하나당 크기가. 음. 황치즈도 소분해놨는데 황치즈가 진짜 특이하다. 황치즈 초코로 이렇게 가나슈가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두께감도 꽤 두꺼워요. 이렇게 견과류도 많아. 황치즈가 너무 맛있다. 솔직히 흑임자는 진짜 담백해요. 진짜 건강식 그래놀라. 건강식 같긴 해요. 다 먹고 화장도 지웠는데 이거는 봉스놀라 초코 바나나 맛. 초코가 엄청 커요. 바나나도 있어. 맛있다. 또 초코가 막 초코가 아니라 되게 씁쓸한 카카오 초코 맛. 진짜 계속 줍줍하게 돼. 이렇게 청크가 박혀있어요. 그 청크가 부드러워. 결국 다 먹어가요. 음. 양이 되게 많아 보여.
어, 양이 많다. 네, 감사합니다.
더 진짜 너무 좋아.
제 자연광 카페도 조용해.
어쩌고저쩌고. 어, 다시 왔어. 우리 부담스러워. 키노 베이크룸? 우와, 이름 되게 특이하게 지었다. <laughs> 주방이 넓어야지. 진짜 대박이다. 왜냐면 어쨌든 이 햇살을 포기할 수가 없거든. 저 아, 할로윈이랑 크리스마스 다 있는 것 같아.
근데 이게 음,
음,
치케네.
미쳤다.
피스타치오 치케야. 그러니까 끝에 이 짭짤한 맛이 밑에 로투스인가?
음, 와,
음, 밑에 로투스다.
음. 와, 키위 없이 먹으면 피스타치오 맛 진짜 진해.
너무 맛있어. 피스타치오 너무 맛있어. 아이스크림 맛이 아니네.
음, 그 중간에 피스타치오 그냥 갈아서.
약간 짭조름한 아,
음, 음. 미쳤는데요? 안 단데? 안 달고 안 짜고.
음, 안 달아요.
와,
약간 이 짭조름해서 뭔가 했더니 키위였어.
음, 음. 와, 질감도 너무 좋아. 완전 꾸덕꾸덕.
근데 이 크기가 이러니까 많이 먹을 수 있겠다.
음, 음.
부담스럽지 않은 질리는 건 아니겠다. 음,
나도 처음에 그래서 키위 케이크인가 했어.
음.
아니, 키위가 생각보다 많이 새콤해. 그리고 이 크림도,
차라리 베리로 바꿔 케이크 피스타치오 맛이 너무 묻힌 키위 그거 음.
아, 이거, 이것 때문에 맛이, 이거를, 이 맛이 진하다. 응.
이것도 둘 다 진해.
진짜 이 부분에서 베라 피스타치오 맛이 진짜 진하다.
음, 또 하나는 베라피치 맛이고 하나는 원물 맛이야.
응,
근데 섞이면서 원물 맛 같이 느껴져.
맞아. 응, 응, 응.
근데 약간 베라 맛도 나.
그게 너무 되게 특이하네.
음.
와, 크림 엄청 쫀득거려.
카라멜, 카라멜, 카라멜. 너무 맛있어. 아, 피카는 어떻게 이렇게 잘 구우지?
응, 응.
약간 우유랑 비슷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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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먹자마자 약간 그 짭짤함이 감칠맛을 확 올려.
중간에 크림이 그런 건가?
응. 되게 짭짤하죠?
음.
짭짤한데 끝에 그 누른, 이거 블루치즈.
땅콩. 그런가? 땅, 땅콩 맛이 나는데?
약간 까망베르 치즈. 뿌리탄 치즈.
이거, 이거 있다, 있다. 흰 색깔.
이거 블루치즈 같아. 와, 진짜 와인 안주 맛.
맞아, 이게 좀 너무 맛있는데?
특이해. 너무 특이해.
얘, 이건 맛있다.
처음 먹어보는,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처음 먹어보는 케이크. 오히려 나는 완전 카라멜 맛일 줄 알았는데 아니야.
음, 맛있는데?
어? 약간 얘는 무슨 빵 같은데?
음, 좀 부드럽네. 음, 좀 부드럽다.
음!
음, 음.
시나몬, 진짜 시나몬 케이크.
근데 없다.
음.
음. 아, 나 이런 거 좋아.
크림, 근데 크림에 뭐 같이 가, 갈아서 넣었는데?
아, 나 이런 거 좋아. 음. 크림이 그냥 크림이 아니야.
응.
크럼블 되게 달달해. 크럼블 엄청 샤, 샤브레 과자.
네, 꾸덕한 것도 아니고.
오히려 치즈케이크보다 달달해요.
응.
그쵸?
응.
단점이 있어. <laughs> 음.
무슨 점에
얘는 조금 더 익숙한 맛이다.
응. 뻑뻑하지가 않아.
뭔가 엄마가 호주에서, 호주에서 할머니가 만들어줄 것 같은.
갑자기 호주에서? <laughs> 갑자기?
호주에서 막 호박 캐다가 할머니가 막 만들어줄 것 같은 <laughs> 그런 케이크 맛.
영화 너가 이런 것 같은데? 응.
난 고구마야.
응.
고구마 맛 진짜 진하다.
얘 위에 크림이랑 이거만 먹으면 진짜 맛있다.
진짜 무슨 고구마 되게 물고구마다.
응.
그냥 고구마 이렇게 한 거 아니야?
당근같이 안 먹어. 응. 나 코코아.
그래서 그런가?
응. 너무 맛. 응, 진짜 담백해.
얘는 더 파삭파삭하고 얘는 오히려 쫀, 쫀쫀함이 있죠?
응. 좀, 좀, 맞아.
응, 응.
눅진한 그 느낌.
더 옛날 소보로처럼.
응. 아, 떨어진 거. 아, 아, 아. 앞에 갖다 대고 먹으라고.
습관, 습관. <laughs>
그릇 앞에 갖고 가라고.
아, 너무 맛있다.
응.
질감도 얘보다 뭔가 더 치덕치덕하죠?
응. 응.
그리고 치덕치덕하다가도 와삭와삭 씹혀.
응.
와, 그리고 밑에 시트도 너무 마음에 들어.
시트가 약간 짠맛이 나는 것 같아.
응, 응, 응. 그런 것 같아.
얘는 제외하고, 얘는 아는 맛이니까 제외하고. 맛이 역시.
응? 음! 요거트 크림인데 단맛이 빠졌어.
응.
그래서 플레인 요거트 같아. 진짜 플레인 요거트에 스콘이랑 딸기잼 빠뜨려가지고 같이 먹는 느낌이야. 계절 메뉴로 좋은 느낌.
진짜 요거트 같아.
응. 음. 뭔가 치덕치덕한데 스콘에도 뭔가 스콘의 풍미가 조금 덜해요.
응.
그렇죠? 전체 층 중에서 딸기맛 요플레 층이 제일 맛있어요.
응.
그래서 이런 메뉴가 하나 정도 있어야 되는 느낌?
응.
와, 얘 진짜 안 달아. 그 크럼블 한 번만. 응?
어. 맛 아예 뺀 것 같아.
응.
음, 씁쓸하고. 아니, 응.
응.
입안에 쓴맛이 덜 할 텐데.
음, 이렇게 맛있는데.
마지막에 먹어 다행이다.
응. 우와,
아, 아까 그거 초코 소스, 초콜릿 같이 나와있다.
호박 쇼콜라.
극강의 단맛이 나는데 진짜 맛있어.
우와, 쫀득쫀득거려.
아, 그 막 응.
치즈케이크 같아요.
좀 약간 겉에 코코아 가루 하트 이렇게 그려가지고 선물 줬어.
와, 촉촉해.
어.
셰프의 실험 정신으로.
음, 얘보다 훨씬 맛있는데?
음. 음.
음, 음,
말도 안 달라. 근데 여기 시럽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음, 은근히 좀 맛. 얘가 진짜 특이하다. 블루치즈? 제일 무난하게 맛있으네.
스콘 맛집인데 스콘.
한 달 동안 막 놀아, 막. 내가 그렇게 변할 때까지.
오, 오. 팀 화이트를 왔어요. 주 이 일 팀 화이트라니. 엉엉.
어, 엄청 두껍네. 음,
근데 부산에서는 쌈장 찍어 먹는다, 회?
회를.
이제 방어 차례다.
아, 먹어, 이제?
방어 두께 봐.
엄청 크다.
와, 손이 얼어가지고 이게 이렇게가 안 돼.
아직도? 일단 얘기하더라고.
진짜?
음,
연어가 차원이, 연어가 급도 안 되지.
음, 되게, 되게 약간
맛을 느껴야 돼. 맛이 나지, 뭔가 다르지.
연어랑 참치 중간.
근데 약간 흰살 생선 맛도 있어.
어,
대방어는 진짜 이브이야. 김을 싸 먹어야 돼.
근데 엄청 신선해. 뭔가 진짜 비린 맛이 없어. 왜?
와삭와삭 씹히잖아.
맞아.
자, 이제 여러분 우리의 마지막.
파이 in the shop. 아, 추워.
원래 식사빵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나쁘지 않아요.
응, 응, 응,
그죠? 완전
맞아, 진짜.
그 버섯 스프 맛.
응.
응.
밥으로 먹고 싶어.
아니, 햄이 통째로 있는데?
하나 사가고 싶어요.
진짜 감자 스프, 머쉬룸 스프 딱 그 맛이다.
응, 응.
맛있어.
너무 맛있다.
응. 음.
처음에는 에어프라이기 돌려 먹으면 되겠다.
음.
진짜. 여러분.
음. 괜찮은데요, 여기?
음.
음.
너무
음.
약간 옛날 와플 맛 나.
음, 음, 음. 진짜 애플잼 와플.
맛있다.
근데 식감은 이게 더 맛있어.
응. 응.
음, 프렌치 파이?
응.
맞죠, 맞죠, 맞죠.
맞아. 가지고.
근데
이게 진짜 제일 맛있을 때.
우와, 잠시만.
오,
와, 진짜 안 돼.
칼이 필요한 거예요?
이거 진짜 뒤에, 뒤에는 절대. 응?
그리고 약간 단단하지 않아요?
다크가 나시네.
이 딸기잼만 없으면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와, 근데 밑에 시트가 진짜.
딸기
와.
진짜 추이다.
근데 진짜 이 뒤, 뒷국문이 시트를 한 번만 먹어주세요. 이거 진짜 버터바 그, 어.
음, 바삭바삭하다. 아, 여기요?
음, 근데 버터바 느낌.
버터바 딱 그 정도. 어, 진짜 맛있지?
아, 근데 딸기잼 없으면 더 괜찮다는 걸 알 것 같다.
딸기, 딸기잼이 좀
딸기잼이 갑자기 급 맛이 뒷부분 맛있어.
치즈볼 너무 맛있는데?
우와.
너무 약간
이거 바닐라빈 박혀있어.
삶의 입맛.
그래서 저도 막 갈 때 과일 이런 거 잘 안 크림이
음? 와, 얘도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우와. 이거 약간 하나는
세진 않고
얼그레이 덕분에.
음. 진짜 얼그레이 버터바 딱 그런 느낌, 플랑 느낌. 근데 저는 이런 게 저, 제 취향이어가지고.
저도 좀
응.
여기는 크림
꾸덕하고
응.
좀 더 꾸덕하다.
묵직하고 되게 가벼운 크림 맛.
응, 응. 얼그레이가 처음에 진하다가 점점, 응.
음, 갈수록
우와. 막. 이거 내가 얼먹할 때 집에서 <laughs> 자르는 그건데.
버터바.
음, 맛있다.
아, 이것도 맛있다.
응.
어떡해.
아, 이게 더 맛있어.
약간 popping candy 같아.
응.
많이 안 달고.
응. 아, 이거 너무 맛있어.
맛있어.
구나.
거의 중기야. 음, 맛있어. 진짜 꾸덕꾸덕해.
그 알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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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구워 먹는 느낌. 약간 단단하면서 바삭한. 여기선 일 인 일 파이가 맞아.
나눠 먹기 힘드네. 이빨만, 그런 것처럼 진짜 이빨이 얼마나 대단한 음식인 거야. 대단한 친구지?
이빨 치 밥을 주세요.
그러니까. 아, 응,
진짜요?
어, 사장님
미니말즈 같은 분이에요?
응.
최근에 유튜브에서 그 사, 사장님 유튜브 봤는데 미니마이즈 폭죽 케이크 드시는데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응. 음.
진짜 솔직히 라미 사장님 유튜브가 너무 그것
제가 해드릴게요.
위험해.
때, 어, 그게 진짜 위험한 것 같아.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해드릴게요.
똑같은 영상 같은데 매번 새로워.
맞아. 응.
근데 베이킹하면서 어떻게 영상까지 찍지?
사장님이 만드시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 테스트만.
아, 편집은 따로.
아,
어, 사, 왜냐면 진짜 솔직히 빵언니 사장님이 찐 사장님인 게 사장님은 말만 하면 돼.
기업인이시구나.
베이커들이 다 만드시고 사장님은 의견만 내고 오히려 그게 진짜 씨이오다.
아, 진짜 기업이다.
예전에는 어, 베이킹을 자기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예, 옛날에 어릴 때는 그 생각이었거든요. 라미 사장님 유튜브 볼 때. 완전 어릴 때부터 봤으니까.
아, 그럼 기획만 하신 거예요?
그쵸.
처음부터?
처음에는 만드셨고.
아, 처음에 만드신 거예요?
이제 그쵸.
약간 백종원 같은 느낌.
어, 맞네, 맞네.
그래서 오히려 진짜 기업가가 사장님이다. 저거 테스트하고 자기가 그냥 이거를 어떻게 판매하고 이런 거를 구, 구상하는 사람이니까 사실.
너무 멋있다.
미팅도 진짜 자주 하고 팀원들이랑 그리고 비건
어, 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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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피드백도 하고.
아니에요?
이건 말이야.
음. 비건이 약간 좀 매니악한 그게 있는데 그런데도 성공한 거 보면 진짜.
다 빵언니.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정도까지 했다는 게 진짜 사장님이 맞아 진짜.
그러니까요. 개척자다. 그리고 심지어 빵언니 매주 열잖아요.
응.
근데 매주 품절.
아, 맞아, 맞아.
그거 너무 신기해.
응.
아, 빨리 가도.
진짜 맨날 매장도 꽉꽉 차잖아요 맨날. 진짜 사장님 대단해. 그게 찐 그거야. 하긴 사장님 워낙 이전에도 사업 되게 많이 하셨던 것 같아가지고
음,
아, 그래요?
막 옷가 옷도 하시고 크로스핏도 예전에 하셨다고.
응? 음, 음,
어, 코치 하셨다 했잖아요.
응, 응. 뭐 엄청 많이 하셨어요, 사장님.
음,
그래서 아 그게 다 바탕이 돼서 지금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
음. 역시 그 경험이
맞아, 맞아, 진짜. 그래서 아 뭔가 사장님이 이제 진짜 멋있는 사장님으로 약간 빵집 사장님들 중에서 제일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음.
그럼 얘 먹어봅시다.
착해 주셨다.
응, 응, 응. 오히려 사장님이 베이킹 해- 그렇게 했으면 우리 못 먹었을걸요? 그 없어서?
맞아. 그렇죠.
어, 어, 그거 진짜 공장에서 이제 지금, 지금 만들걸요, 거의?
양이야.
아, 공장이에요?
람프는? 거의 공장급으로 만들걸요?
아니, 그렇지 않으면은
그래야 그렇게, 그게 아니면 그 정도로 만들 수가 없어.
저 빵오니스타 뒤에 그 만드는 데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 거기서 약간 공장식 체계 하에.
아,
귀가 되게 넓.
<laughs> 거기가 공장.
빵언니 그거 먹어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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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부드러워 보이는데. 어, 여기는 여기가 얇구나.
응?
진해요.
말차가 진짜 세다.
크림 너무 좋아요.
음. 난 이런 가벼운 크림보다 묵직한 크림이 좋아.
저도요. 우리 얘기하니까 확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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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딱 머리가 갑자기 팍 깨졌어.
카페인이.
하이 하이님.
음, 음. 좋아요.
음.
네요.
아, 라이.
치즈도.
오, 얘도 부드러워.
오.
오.
약간 그냥 진짜 어, 이렇게 사라지실까?
였으니까.
응.
근데 이거 너무 맛있어.
응.
진짜 초코 퍼지
응, 응, 응. 중간에 헤이즐넛 씹히는 것도 진짜 맛있다.
웃긴다는 말도 있어.
응, 맞아, 맞아.
진짜 저 내일
근데 제가 이 조합으로 맨날 사람들한테 먹으라 하고
그 내가 어제 사진 올렸던 고구마 퓨레.
고구마가 저 퓨레 스물일곱 맞아?
얘 목소리가
아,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너무 부드럽네.
녹았어?
원래 좀 더 묵직해야.
부드러우면 안 돼. 우와, 뭔가 되게 신기하지? 걸쭉해. 그러지 않아? 아님 말고.
<laughs>
<laughs>